자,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이세훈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이제 제일약품이고요. 코드번호는 271980, 현재 시각 2020년 9월 22일 화요일이고요. 12시 26분을 지나가고 있는 시점입니다. 제가 이제 이 제일약품에 대한 영상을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종목에 대한 내용이 어제와 크게 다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영상을 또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요. 혹시나 매수나 매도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 또는 이 회사가 어떤 이슈를 갖고 움직이는지에 대한 부분들이 궁금하시다면은 오늘 내용들을 한번 잘 파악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회사는 여러분들 이렇게까지 올라올 수 있었던 데는 실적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실적이 아닌 이런 이제 코로나19 치료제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들 때문입니다. 이전에도 말씀드렸던 게 이 회사가 직접적으로 코로나19 백신이나 이런 것들을 연구 개발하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 나파모스타트인가요? 이 종목이 지금 보시면 급성 췌장염 치료제인 나파모스타트 관련 수혜주를 엮인 거죠. 그러면서 주가가 15,000원에 있던 주가가 70,000원대까지 올라가는 이런 신약 같은 경우는 어차피 또 신약이라든지 치료제나 이런 것들은 딱히 없는 상황에서는 기대감으로 가는 거죠. 기대감. 기대감이나 이런 것들이 부각이 되면서 상승에 상승에 상승을 좀 거듭했던 상황이었고, 그때마다 대량의 거래량이 계속해서 들어왔었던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 좀 올라올 수 있었던 거고요. 중간에 이제 화이자 관련 이슈까지 좀 더해지면서 한국 화이자 관련 지금 이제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19 치료제 만드는 회사 중에서 가장 앞서가고 있는 회사 꼽으라고 한다면 화이자 아니겠습니까? 화이자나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이런 쪽인데, 이 회사가 이제 화이자 수혜주가 됐던 거죠. 한국 화이자 제약 영업 마케팅, 영업관리 노사 담당 부사장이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표이사가 화이자 관련 수혜주로도 엮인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종목이 크게 두 가지 정도의 재료를 가지고 있다. 나파모스타트하고 그 다음에 화이자 관련 이슈로 움직이는 종목이다. 그래서 실적을 한번 보시게 되면 이 종목은 솔직히 실적이 없어요. 실적이나 이런 것들도 없고, 막상 이 회사 실적이 없죠. 매출은 한 6,700억 정도 나오는데 영업이익이나 순이익이 크지 않은, 오히려 적자가 나죠. 그리고 신기한 게 이 회사가 지난번에 당뇨병 신약이나 이런 것들이 유럽 임상 1상 돌입한다라고 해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오히려 이런 거에는 반응조차도 안 나옵니다. 주가가 철저히 나파모스타트나 화이자 이슈에만 반응이 나오고, 오히려 이런 당뇨병 신약에 승인을 받았다 이런 거에는 전혀 반응하지 않는 모습들, 이런 나파모에만 움직이는 거예요. 나파모스타트 관련주 부각될 때 움직이고, 나파모스타트 관련 이야기 나오면 움직이고, 그렇기 때문에 제일약품 같은 경우에는 이런 당뇨병 임상이 들어가도 결국에 그런 쪽에 포인트를 두기보다는 그냥 이 화이자하고 나파모스타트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재료를 보시는 게 가장 바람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 주가를 움직이는 원동력이 거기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전에 말씀드렸던 이제 기술적인 흐름을 보게 되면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간 상태죠. 올라간 상태에서 지난번에 이런 추세가 이탈이 됐다. 이런 추세적인 흐름들이 계속해서 이어오다가 이게 깨진 거죠, 뭐. 추세나 이런 것들이 훼손이 됐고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하다가 나오다가 이게 이제 더 못 가고 내려앉은 거예요. 내려앉으면서 이제 반등 나오는데 이제 여기가 저항대가 되는, 여기서부터 저항이 시작되는 이런 상황들이 된 거죠. 그래서 더 뻗지 못하고 그냥 요 근처에서 반등 조금 주다가 밀려버린 상황입니다. 결국에 이제 추세가 상승해서 이제 횡보나 하락으로 전환되는 상황인데요. 이전에는 이렇게 상승 추세였지만 이제는 횡보나 하락으로 전환되는 상황인데, 이 횡보 국면으로 갔을 때 지켰어야 되는 자리가 저는 이제 48,900원 자리라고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자리를 깨버린 거예요. 물론 하락은 하는데 거래량이 없죠. 왜 그러냐면 오늘은 종목의 악재 때문에 떨어진 게 아니라 어제 오늘 시장이 급락이 나오면서 사실상 대부분의 종목들이 급락이 나오는 상황이죠. 그래서 뭐 주가가 떨어지다 보니까 이 가격이 이탈이 되면은 사실상 뭐 다음 지지 라인을 또 찾아봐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랬을 때 다음 지지 라인이 이때 당시에 상한가 갔었던 자리, 거래량이 터졌던 자리, 요때가 한 42,000원, 42,500원 이 정도 된다라고 보거든요. 이 자리에서 다음 반등이 나올 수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관망을 해야 된다는 거죠. 이 구간이 깨지면 리스크 관리가 좀 들어가야 되고 다음 지지 라인이 어디서 형성되는지를 관망을 해야 되겠죠. 그게 지금 다음에 지지 라인으로 작용할 수 있는 데가 42,000원, 42,500원 자리가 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멈추고 과연 방향을 턴하는지 아니면 이것마저도 깨고 아예 진짜 35,000원대 이런 자리까지 내려가는지를 지금은 좀 확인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이 종목이 기술적인 반등은 나올 수 있습니다. 반등은 나올 수 있는데 반등이 나올 때 거래량이 붙거나 이슈가 붙는다면은 다행인데 거래량이 없거나 뭐 이래버리면 이 위에 샀던 사람들이 결국에 다 뭐예요? 물린 거거든요. 물린 거예요. 물렸다고 하면 올라갈 때 어떻게 되겠어요? 48,900원이 이제는 저항입니다. 49,000원 이런 자리가 여기서부터 이제 저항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다시 올려놓고 안착을 해야 한시름을 좀 덜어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하락에 하락을 거듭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다음 지지 라인이 어디서 만들어지는지를 좀 확인해야 되는 시점이고 관망을 하면서 저점이 어디서 만들어지는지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구간이다. 근데 수급적으로 보면 거래 없는 하락은 그렇게 겁먹지 말라 그랬어요. 거래 없는 하락, 물량이 나오지 않는 하락은 크게 겁먹을 거 없다. 시장이 좀 안정되고 좀 진정되면 또 자연스럽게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만들어진다. 당장은 좀 힘들어도 수급적으로는 크게 문제될 게 없는 부분이다라고 보여지고요. 다음 지지 라인을 좀 형성할 수 있는 가격대는 42,000원, 42,500원대입니다. 그때 만약에 이것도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진짜 마지막, 마지막 최후의 보루는 여기에요.
36,000원대, 뭐 37,000원대 이런 자리인 거죠. 여기가 최후의 보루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저점이 형성될지 아니면은 여기서 형성될지는 모르지만 지금은 좀 이런 것들을 지켜봐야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뭐 수급적으로는 거래량 없이 하락하는 거기 때문에 또 이후에 또 시장이 좀 안정되면서 반등이 나온다면은 한 49,000원 정도에서 반등을 이용해서 좀 물량을 줄이면서 리스크 관리를 하고 어디에서 저점이 만들어지는지를 좀 확인하는 이런 절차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 제일약품은 이슈가 생길 때마다요, 지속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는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료 추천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요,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게 되면 웹사이트 상단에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링크가 나옵니다. 클릭을 하시게 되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로 접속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가운데 보시면 무료 추천 종목 카테고리에 2020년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게 되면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댓글로서 리딩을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중에 하나를 눌러서 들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보시면은 댓글 리딩은 7시 30분부터 진행이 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료 추천 종목을 보시기 전에 꼭 읽어볼 내용들이기 때문에 한번 참고를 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 증시의 동향, 그 다음에 미 증시의 주요 이슈들을 실시간으로 댓글로 리딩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9시가 되면은 무료 추천 종목이 나가게 되는데요. 그 다음에 현재 시각 9시 아미코젠 현재가 44,000원 기준 매수, 1차 목표가 45,300원, 손절가 42,200원으로 대응합니다. 라고 해서 추천 종목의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가 함께 제시가 됩니다. 뭐 두 종목, 세 종목, 네 종목 정도가 나와 있는데요. 밑에 보시게 되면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올라간 거에 대한 댓글 리딩을 실시간으로 해드리고요. 반대로 하락하게 되면 손절에 대한 리딩도 실시간으로 댓글 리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료 추천 종목이 필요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오셔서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